안녕하세요. 유리입니다. 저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. 고향은 부산입니다. 저는 일기를 씁니다. 저는 일본어 공부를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유리 です。私はソウルに住んでいます。ふるさとはプサンです。私は日記を書きます。私は日本語の勉強をします。 유리의 일기 오늘의 제목은 발레리나 강수진. 꽃 이름을 알고 싶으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오늘은 칠월 삼일 일기입니다. 일 번 강수진은 세계적인 발레리나이다. 강수진は世界的なバレリーナである。 이 번 그녀는 하루 종일 발레 연습을 한다. 彼女は一日中バレエの練習をする。 삼 번 그래서 그녀는 밤에 잠을 잘 때에 항상 몸이 아프다. だから彼女は夜眠る時に常に体が痛い。 사 번 그녀는 밤에 잠을 잘 때에 몸이 아프지 않으면 불안하다.
彼女は夜寝るときに体が痛くなければ不安である。오 번 그녀는 스스로 연습을 게을리 하였나 라는 생각을 한다. 彼女は自分が練習を怠けたと思う。육 번 십 년 전 발렌타인데이 날 아침에 나는 딸에게 화를 내었다. じゅうねんまえバレンタインデーの日の朝、私は娘に怒った。칠 번 넌 왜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는 거니? なんであなたは一生懸命にしないのか。팔 번 김연아 선수는 열심히 연습을 해서 밤에 잘 때 몸이 아프다고 한다. 김연아 選手は一生懸命に練習をして夜に寝るとき体が痛いという。구 번 딸은 학교에 등교를 하였다. 娘は学校にいた。십 번. 조금 후 나는 식탁 위에 놓인 초콜릿과 메모지를 보았다. 後で私はテーブルの上に置いているチョコレートとメモ用紙を見た。십일 번. 밤에 몸이 아프지 않으면 불안하다고 말한 사람은 김연아 선수가 아닙니다. 夜、体が痛くないと不安だと言った人はキムヨナではありません。십이 번. 몸이 아프지 않으면 불안하다고 말한 사람은 강수진 발레리나입니다. 体が痛くないと不安だと言った人は강수진 발레리나である。 한번 읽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강수진は世界的なバレリナである。彼女は一日中バレエの練習をする。だから彼女は夜眠るときに常に体が痛い。彼女は夜寝るときに体が痛くなければ不安である。彼女は自分が練習を怠けたと思う。じゅうねんまえ、バレンタインデーの日の朝、私は娘に怒った。なんであなたは一生懸命にしないのか。キム・ヨナ選手は一生懸命に練習をして夜に寝るとき体が痛いという。娘は学校にいた。後で私はテーブルの上に置いているチョコレートとメモ用紙を見た。
夜、体が痛くないと不安だと言った人は김연아ではありません。体が痛くないと不安だと言った人は강수진 발레리나である。 네, 두 번 읽어보았습니다. 다음은 일본어 문법 해보겠습니다. 이 동사는 좀 다르게, 다른 동사와는 다르게 변합니다. 그래서 어, 규칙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어, 외우시는 수밖에 없는 어, 그런 동사가 되겠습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예, 어, 来る,来る, 오다, 오다. る 앞에 く이지만 다른 동사와는 다르게 こ로 바뀝니다. 어, 더하기 ない. 그래서 来る,来る, 오다의 부정형 오지 않다는 来ない,来ない입니다. 두 번째, する,する, 하다. 이것은 어, し, す가 し로 변해서 ない를 붙입니다. 그래서 しない,しない, 하지 않다. 이것으로 오늘의 일본어 일기와 일본어 문법 끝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